We did just what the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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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I was the black cat. I used to have bad luck.
It's Dragon Lake.
Now every girl wanna really matter that much. A college dropout, and if it don't add up, a brother stayed on the move. Glad I packed up, slipping, falling on some X shit, and I rhyme excess, line off.
하나, 프라이 하나, 콜라 하나 받으세요.
네.
드시고 가시나요?
네.
13,500원 결제해드릴게요.
네.
7분에서 8분 정도 소요되세요.
네.
No method, too calm. I orchestrate such a fuse bomb. Baghdad bars, he spit but be too calm. Maison Margiela on, looking too proud. Nassau fly, might bring the whole back beats, mark 'em off on the checklist. All I need to get by, man, no method. Too calm, I orchestrate such a fuse bomb. Baghdad bars, he spit but be too calm. Maison Margiela on, looking too proud. Nassau fly, might bring the whole crew down. Please clear the land deck. Top floor, this the grand set.
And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 And you should fuck with me, fools, 'cause I'm super genius. And see the freshman was cool, but now they super seniors. And you should fuck with me, fools.
아, 병원 갔다가 쉑쉑버거 먹고 소니 매장 잠깐 들려서 구경 좀 하고 이제 사무실 다시 가는 길입니다. 소니의 1235였나? 그 렌즈가 갑자기 탐나네요. 그리고 역시 쉑쉑버거는 뉴욕이 맛있습니다. 토마토가 조금 덜 싱싱하더라고요.
It's like a jungle sometimes, it makes me wonder how I keep from going under. But fuck it, I bring the thunder. The semi-automatic for static, I got another one. Static in the attic, an attic, word to my brother, son. I'm 730, you heard me, it's in your coupe.
안녕하세요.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입니다. 옷이 바뀌었죠? 네, 다른 날이란 소리예요. 제가 실수로 인해서 포커스가 다 날아가는 바람에 다시 찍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뷔페에 가서 맛있게 먹다가 고기가 모자랐는지 혀를 씹어가지고 지금 말할 때 굉장히 아파요. 그래서 오늘 조금 발음이 부정확하거나 셀 수가 있습니다. 뭐 매력 있으니까 봐주죠. 저는 제 채널의 독재자이기 때문에. 여튼 델 XPS 풀옵션을 1년 동안 사용하면서 제가 느낀 점들을 한번 말씀을 해드려.
혀를 씹어가지고 제가 1년간 사용하면서 느낀 점에 대해서 말씀을 해드릴게요. 제가 사용한 지 일주일 되고 나서 올린 리뷰 요거하고 비교하면서 보면은 그런 정도의 화질이에요. 반사가 심한데 뒤에 백라이트가 좋아가지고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애초에 1년 전에 제가 이 녀석을 왜 샀냐, 영상 제작을 하고 사진 편집을 하려고 샀습니다. 이걸 한 3개월 정도 사용을 하다가 데스크탑을 들이게 돼가지고 이 녀석이고요. 어떤 발열 측면이나 성능 측면 이런 것 때문에 거의 작업을 대부분 데스크탑에서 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3개월 정도 사용을 했었고, 어디 강연 다닐 때나 출장을 가서 촬영을 하고 뭐 footage를 정리하고 간단한 편집을 하고 그런 거는 다 이 녀석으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heavy하게 daily로 사용한 거는 3개월 정도고, 그 이후로는 조금 설렁설렁 사용한 리뷰입니다. 사실 이거 들고 외국에 자주 나갈라 그랬는데 국내에서 일이 자꾸 생겨가지고, 그리고 제가 게으르기도 하고, 그래서 여기가 동네도 좋아서 제가 사는 데서 걸어서 5분 거리에 인천공항으로 직통으로 가는 버스가 다닙니다. 내년에는 외국에 좀 더 자주 나가는 용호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에 너무 오래 있으니까 답답해요. 그래서 저는 컨텐츠 제작을 하는 입장에서 이 녀석을 리뷰를 할 거고요. 첫째로 말씀드릴 거는 스펙적으로가 아니라 실제로 사용을 해봤을 때 이 녀석의 processing power가 영상 편집을 하기 적당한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돌아다니면서 작업을 하려고 이걸 산 거기 때문에 사용 편의성이 어떤가, 특히 휴대성이 어떤가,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거 풀옵션 사가지고 영상을 올리니까 계속 쓰면은 배터리가 팽창된다, 뭐 때가 탄다, 뭐 그런 말이 되게 많았거든요. 그게 진짠지 제 경험을 바탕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Yes, I'ma love you like you love Johnny Cash.
이거는 작년에 나온 dell XPS 9560 풀옵션 모델이고요. 그냥 다 풀옵션이에요. 스크린이 4K Adobe RGB 99% 터치 되는 스크린이고요.
Honey, do whatever you want. I'll be.
32기가 램, i7 쿼드코어 프로세서, 1TB 내장 SSD, 그래픽카드 GTX 1050. 그 당시에 gaming 노트북 빼고 워크스테이션 노트북 중에서는 뭐 최고 사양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노트북입니다. 그래서 300만원이었고 그 당시에 그래서 라면도 좀 많이 먹고, 이 스펙이 실제로 편집을 하는데 얼마나 원활한가, 번거로운 proxy 작업 같은 것보다는 거의 대부분이 카메라에서 뺀 그대로 편집을 할 거예요. H.264 파일을. 저도 이제 소니 카메라로 찍은 H.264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진 XAVC-S인가 그럴 거예요. 그 코덱으로 찍어진 영상을 여기서 바로 편집했을 때 어떻냐. FHD는 원활하게 편집이 가능하고요. 4K는 색보정을 먹인 채로 실시간을 하면은 조금 얘가 막 이륙하려고 하고 끊기기도 하고 이러지만 편집할 만은 합니다. 그래서 4K로 하려면은 컷 편집 다 해놓고 마지막에 색보정 먹이고 마지막에 효과 넣고 뭐 이렇게 작업하면은 4K 영상도 할 만은 해요. 그리고 올해 10월에 프리미어 프로가 업데이트를 한번 해가지고 전반적으로 playback이나 인코딩이 조금 더 가벼워졌어요. 그래서 지금 사용하신다면은 제가 사용했을 때보다 조금 더 가벼울 겁니다. 근데 4K 영상을 가지고 여러 가지 효과를 집어넣으려고 하면은 좀 많이 끊길 거예요. 그래서 유튜브용으로 이렇게 그냥 일상적으로 말하는 거를 4K로 찍는다 그러면 편집 가능해요. 근데 그게 아니다, 나는 좀 예술적인 거 효과도 좀 넣고 한다 그러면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18년도에 유튜브를 하는 사람들에게 이 dell XPS 9560이 유의미하냐? 네, 유의미합니다. 그냥 일상적인 블로그나 유튜브나 이런 거 하는 데는 모자람이 없어요. 충분히 훌륭하게 사용을 할 수 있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여기 Thunderbolt 3 포트가 있습니다. LaCie 하드디스크 도킹 스테이션이나 삼성의 Thunderbolt 3 SSD 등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용량을 많이 잡아먹는 영상 파일들을 옮기기에 굉장히 좋습니다. USB만 계속 쓰던 사람들은 Thunderbolt 3가 무슨 의미가 있냐라고 할 수 있는데 진짜 써보면 달라요. 실사용 기준으로 1.5배에서 2배 빠릅니다. USB 3.0이 고속 국도면은 Thunderbolt 3는 고속 도로입니다. 그리고 이제 사용 편의성에 대해서 얘기를 할 텐데,
I've been hustling, suffering, struggling, fumbling, stumbling, running and gunning.
제가 저번 영상을 올렸을 때는 이 터치 스크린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을 했었어요. 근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사용 빈도가 떨어지더라고요. 손을 댈 때마다 이게 지문이 묻어가지고 점점 더 사용을 안 하게 되다가 나중에는 아예 사용을 안 하게 되더라고요. 제 개인적인 사용 패턴에 국한된 얘기일 수도 있지만은 이렇게 키보드가 붙어있는 노트북 같은 경우에는 굳이 터치스크린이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태블릿형 PC면은 필요하겠지만 조금 사치가 아닌가. 그냥 있어 보일 뿐이지 실제로 많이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모니터의 퀄리티는 지금 보시다시피 카메라로 찍어도 인쇄된 사진처럼 나올 만큼 굉장히 생동감 있는 모니터고 맥북 프로의 레티나 디스플레이에 전혀 꿀리지 않습니다. 여기 내장재가 카본 재질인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고무 느낌이 납니다. 그리고 터치패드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감촉적으로 굉장히 좋고, 그리고 전기가 잘 안 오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사용하면 할수록 여기에 손때가 남아요. 제가 신발이고 옷이고 되게 깔끔하게 입는 스타일이거든요. 대학교 1, 2학년 때 산 옷 아직도 입습니다. 저는 뭘 쓰든 굉장히 내구성 있게 오래 써요. 험하게 안 쓰기 때문에. 근데도 사용을 하다 보면은 점점 지문이나 이런 것들이 묻더라고요. 그건 좀 단점인 것 같습니다. 지금 촬영한다고 깨끗하게 다 닦아가지고 거의 뭐 새 거하고 다름이 없긴 합니다. 지금 일반적인 사용자가 사용을 하면은 손때가 굉장히 빨리 묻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거 키보드 있죠? 처음에는 조금 그렇게 막 적응이 잘 되진 않았는데 쓰면 쓸수록 좋아요.
맥북 프로 같은 경우에는 처음엔 좀 신기하다 이런데 쓰면 쓸수록 조금 뭔가 불편하다는 제 주변 의견도 있는데 이 녀석은 쓰면 쓸수록 키감이 되게 좋아요. 타자 치는 거를 굉장히 재밌게 만들어주는 그런 키감입니다. 어떤 느낌이냐면은 소금쟁이가 물 위에서 찰랑거리는 그런 느낌은 아닌 것 같고, 딱딱한 찌개용 두부 있죠. 그거를 숟가락으로 이렇게 spanking하는 느낌, 그것도 좀 아닌 것 같고, 혀를 씹어가지고 이거 비유는 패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휴대성을 제가 굉장히 중요하게 보잖아요. 이거를 저울에 달아보면은 뭐 스펙상으로 어떤지는 관심이 없고, 제가 실제로 이 풀옵션 모델을 저울에 달아보니까 2kg 50g이 나왔어요. 개인의 근력에 따라서 다를 수 있는데 저한테는 그렇게 마냥 가볍지만은 않더라고요. 가방에 아무것도 안 넣어도 이거 넣으면은 뭔가 좀 무거운 느낌. 휴대하기에 마냥 가볍지만은 않았습니다. 그리고 웹캠이 어땠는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안 써서 모르겠네요. 이게 바이러스 걸리면은 이걸로 제 얼굴이 다 나갈 수도 있다고 그래가지고 마크 저커버그가 맨날 가리고 다니는 거 보고 저도 좀 따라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말씀해 주셨던 게 배터리가 팽창된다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는 그런 증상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인터넷에 검색을 해보니까 이 9560 모델 똑같은 건데도 배터리 팽창 때문에 막 AS를 받고 그런 뭐 네이버 블로그 글도 있고 막 그렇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거를 헤비하게 사용하지 않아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저는 배터리 팽창이 전혀 1도 없었습니다. 제가 이 녀석 산용 혀를 씹어가지고 제가 밖에 많이 돌아다니면서 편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90% 이상을 충전 단자를 꼽아놓고 생활을 했는데도 팽창되거나 그런 거 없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윈도우 운영체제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는데 블루 스크린이 1년 동안 사용하면서 6번 떴습니다. 정확하게 6번 떴어요. 제가 기록했거든요. 그 중에 한 번은 FN 리퍼블릭에 제작 발표하러 갔는데 거기서 딱 블루 스크린이 뜨더라고요. 심장이 철렁했는데 껐다 키니까 다시 돼가지고 살았는데, 이 블루 스크린 문제가 윈도우의 고질병인데 블루 스크린이 생기기 시작한 시점이 언제부터냐면은 작업용 프로그램 말고 은행 소프트웨어하고 액티브X, 뭐 네이버에서 막 설치하라는 거 그런 것들을 설치하고 나서부터 블루 스크린이 뜨더라고요. 딱 어도비 CC나 뭐 자기가 사용하는 프로그램 깔아놓고 그 이외에는 절대 설치를 안 하면은 블루 스크린 뜰 걱정은 안 하셔도 되는데 윈도우의 최대 단점이죠. 뭔가 많이 설치하지 마세요. 특히 우리나라 은행 쪽 돌아다니지 마세요. 블루 스크린이 사용하면서 무조건 한 번은 뜰 거예요.
그리고 그것도 확실히 느꼈어요. 처음 샀을 때에 비해서 속도가 점점점 느려지는 그런 윈도우즈의 고질병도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다고 포맷하기에는 깔아놓은 게 너무 많아서 포맷 한번 하면은 그냥 하루 한나절이 다 날아가는데, 그래서 제가 영상 시작할 때 여기에 있던 제 스티커를 떼버린 겁니다. 중고로 팔려고요. 중고나라 보니까 지금도 한 175만원에서 180만원 요 정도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는데, 실사용 기간이 짧아가지고 거의 새 제품이라서 매물로 올려서 팔려고요. 지금까지 굉장히 요청이 많았던 델 XPS 9560 장기 사용 리뷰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올라오는 제 영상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비디오 아티스트 용호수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봅시다. See you soon, guys.
It's Dragon Lake.
오늘 발음 괜찮았어요? 말 많이 하고 나니까 혀가 더 아픈 것 같아요. 음식 먹을 때는 천천히 먹읍시다.